네, 안녕하세요. 몰타스토리 장경래 이사입니다. 오늘 영상은 제목에서 보셨겠지만 몰타를 궁금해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몰타의 기본적인 정보와 왜 몰타로 많은 외국 학생들이 영어 연수를 가는지, 또 우리 학생들은 어떤 포인트로 몰타를 어학연수지로 선택을 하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몰타 어학원 소개와 그리고 기숙사의 형태, 비용까지 대략적으로 알려드리는 그런 영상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몰타는 유럽 국가입니다. 이탈리아 시칠리 남쪽에서 약 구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지중해 한가운데 위치한 아름다운 섬나라입니다. 이천사 년에 이유 국가에 가입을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통화는 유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몰타의 생활 물가는 타 유럽권과 비교하면 낮은 편에 속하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외식비나 주거비가 저렴하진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왜 몰타가 공용어를 사용하게 되었을까요? 역사를 한번 거슬러 가보겠습니다.
천팔백십사 년부터 천구백육십사 년까지 약 백오십 년간 영국의 지배를 받았습니다.
이 기간 동안 행정, 사법, 교육 시스템까지 영어로 자리를 잡게 되었는데요. 그 이후에 몰타는 천구백육십사 년 영국으로부터 독립을 하게 되면서 영어와 몰타어 두 개를 헌법상의 공용어로 지정하게 됩니다. 물론 그 당시에는 영어 대신 이탈리아어를 공용어로 하자라는 세력과 그리고 아니다, 우린 영어로 해야 앞으로 경제 발전이 있다 라는 이 두 개의 의견이 대립했었는데요. 결과적으로 장기적으로 미래적으로 봤을 때 영어를 공용어로 사용하는 게 몰타 발전에 있어서 더 좋은 영향을 끼친다 라고 판단을 해서 그때 영어를 공용어로 지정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역사적인 이유로 몰타가 영어를 공용어로 사용하게 되었고, 그 후로 천구백칠십 년도부터 몰타의 많은 영어어학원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이 덕분에 몰타 주변에 있는 인근 국가, 유럽 국가, 터키, 아프리카에서 정말 많은 학생들이 몰타로 영어 연수로서 방문을 하기 시작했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도 보면은 몰타에는 삼십 년 이상 된 어학원들이 꽤 많습니다. 몰타가 지리적인 위치로 인근 유럽 국가와 인접한 것이 아주 큰 장점이고, 또한 몰타의 기후 또한 대체로 온화하기 때문에 유럽인들의 휴양지 겸 어학연수지로 오랜 기간 동안 인기가 많았던 이유죠. 자, 그렇다면 우리나라 학생분들에게는 어떤 포인트로 몰타를 선택하면 좋을까요? 자, 첫 번째, 몰타에는 정말 다양한 국적의 학생분들이 어학연수로서 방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은 몰타로 갔을 때 정말 다양한 국가의 학생들을 만나볼 수 있다는 게 그 첫 번째 장점이지 않을까 싶고요. 두 번째는 비용적인 측면입니다. 타 영어권 국가와 우리가 어학연수로서 몰타를 비교해 봤을 때 학비나 숙소비가 비교적 낮은 편에 속합니다. 요 대략적인 기간별 비용은 제가 후반부에 조금 더 자세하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치안입니다. 몰타는 유럽 국가 내에서도 안전한 국가 중에 하나이고요. 실제 우리 여학생분들이 몰타를 갔을 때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들이 체감상 한국이랑 비슷하다, 한국이랑 똑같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마음 편하게 어학연수를 하기에 좋은 국가입니다. 네 번째, 지중해 한가운데 있기 때문에 유럽 여행을 하기에 지리적으로 아주 용이합니다. 몰타에서 웬만한 유럽 국가를 비행기를 타고 갔을 때 왕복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면은 여행을 즐기실 수 있기 때문에 몰타에 베이스를 두고 주말이나 뭐 금토일, 토일, 월로 이렇게 중간중간 여행의 목적을 가지고 가시는 학생분들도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사실 영어권 어학연수로 우리가 비교했을 때 수업 과정 자체는 사실 동일하거든요. 그렇다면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이러한 포인트들로 몰타 어학연수를 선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몰타에는 얼마나 많은 어학원들이 있을까요? 실제로 몰타 정부에 공식적으로 인가를 받은 어학기관은 대략 한 사십 곳 정도가 됩니다. 다만 저희 몰타스토리 같은 경우에는 이 중에서 일 년 내내 평균적으로 백 명 이상의 학생들이 꾸준히 있는 곳으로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대략 한 열다섯 곳 내외가 됩니다. 이 정도면은 뭐 아주 큰 규모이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어 내가 어떤 부분을 원하고 예산이 어느 정도 어떤 라이프 스타일을 좀 추구하는지에 따라서 좀 비교해서 선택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필리핀을 제외한 나머지 영어권 국가는 대체적으로 비슷한 커리큘럼으로 운영이 되고요. 그 커리큘럼을 설명을 드리자면 첫 번째 일반 과정이 있고요. 두 번째 집중 과정, 세 번째는 심화 과정 또는 시험 과정이 있습니다. 저희 학생분들이 가장 많이 신청하는 과정은 일반 과정과 집중 과정이고요. 일반 과정 같은 경우에는요, 교재를 바탕으로 이 교재 안에는 단원별로 이제 코스 형태로 진행이 되죠. 파트, 리스닝 파트, grammar 파트, speaking 파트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는 그런 커리큘럼이고, 사실 레벨이 높아질수록 이런 course book 형태의 수업을 진행하지만 토론의 비중이 점점점 높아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결국에 우리가 열 명, 열두 명 정도의 그룹 형태로 수업을 진행하기 때문입니다. 집중과정 같은 경우에는 앞서 설명드린 일반 과정 세 시간 수업 종료 후에 한 시간 삼십 분의 추가 수업을 듣는 것을 집중과정이라고 말합니다. 이 집중과정 그럼 어떻게 뭘 배우냐? 일반 과정 같은 경우에는 사실 교재를 바탕으로 진행이 되고요. 집중과정을 듣는 학생들은 반도 바뀌고 선생님도 바뀌고 친구들도 당연히 바뀌겠죠. 그러면 한 시간 삼십 분 동안 선생님이 새로운 토픽을 가지고 와서 speaking 토론 형태의 수업으로 진행이 됩니다. 물론 대형 어학원들 중에서는 이 집중 과정에서 내가 부족한 부분을 조금 더 보충을 하거나 뭐 문법이랄지 리스닝이랄지 이런 부분들을 보충으로 더 배우는 학원들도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speaking class가 한 시간 삼십 분 추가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심화 과정에서 시험 과정이나 비즈니스 과정이 있는데요. 사실 시험 과정을 준비하시는 분들, 특히 예를 들어서 아이엘츠나 캠브리지 같은 시험들 있죠. 이 시험을 목적으로 영국이나 뭐 몰타로 가시는 분들은 사실 흔치 않은 것 같고요. 제 생각도 사실 그렇게 가성비가 나오지 않는 <laughs> 과정인 것 같습니다. 만약에 내가 아이엘츠 점수를 좀 따고 싶다, 그렇다면은 저는 필리핀을 강하게 추천을 드리고요. 필리핀은 점수 도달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뭐 비즈니스 과정처럼 내가 조금 더 심화된 과정을 듣고 싶다 하는 분들은 어, 그런 것들도 이제 선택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몰타의 기숙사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 어학원 기숙사의 share apartment 형태이고요. 두 번째, 어학원과 연계된 호텔형 숙소나 레지던스 형태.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저희 몰타스토리와 연계된 연계 숙소입니다. 학원의 쉐어 아파트 사진을 좀 볼게요. 한국의 이십 평 후반대 아파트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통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가 있는 구조고요. 거실과 주방을 함께 쉐어하는 형태의 이제 쉐어 기숙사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방은 이 인실 또는 일 인실로 사용하게 되고요. 그리고 보통은 화장실을 두 개의 방이 하나의 화장실을 사용하게 되는 구조인 거죠. 그런데 만약에 본인이 어, 나는 화장실은 좀 방 안에 있는 걸 쓰고 싶다라면 마스터 룸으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옵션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은 이제 추가 비용을 내고 어, 선택하실 수 있는 옵션이 있습니다. 두 번째 타입은 학원과 연계된 호텔 형태의 숙소입니다. 실제로 한 삼 성급 정도 호텔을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안에서 일 인실 또는 이 인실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주방 시설은 보통 일 층에 공용 주방을 사용할 수 있는 형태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몰타스토리와 연계된 숙소인데요. 저희 연계 숙소 같은 경우에는 타입이 조금 다양합니다. 예를 들어서 스튜디오 타입, 한국으로 치면 원룸 오피스텔 형태인 거죠. 방 안에 이제 모든 시설이 다 갖춰져 있고 혼자서만 사용하는 그런 스튜디오 타입도 있고요. 혹은 다른 학생분들과 쉐어하는 쉐어 타입의 apartment들도 있습니다. 저희 연계 숙소 같은 경우에 모든 건물 또는 숙소를 다 저희 학생분들만 사용하는 숙소이기 때문에 보다 좀 쾌적하게 좀 깔끔하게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연계 숙소를 또 많이 선택하시기도 합니다. 이렇게 기숙사 형태도 다양하기 때문에 어떤 목적으로 가시는지 나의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좀 선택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대략적인 몰타 어학연수 비용을 제가 기간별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용은 일반 과정 기준과 기숙사 이 인실 그리고 일 인실 기준으로 각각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 개월 비용 안내 드릴게요. 학비 및 기숙사 이 인실 약 이백오십만 원에서 삼백만 원 사이, 일 인실 기준 약 삼백 초반에서 삼백 중반 정도, 그리고 삼 개월 비용 이 인실은 약 오백 중후반에서 칠백만 원 정도고요. 일 인실 기준 약 팔백 중반에서 천만 원 정도입니다. 마지막으로 육 개월 이 인실 기준 약 구백만 원 중후반에서 천사백만 원 정도고요. 일 인실 기준 약 천오백만 원에서 천칠백만 원 정도, 요 정도로 대략적인 예산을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몰타로 어학연수를 정해보셨다면 그 다음으로 이제 기간을 또 정해보시고요. 내가 몇 월에 가서 몇 개월 정도를 하는 게 나에게 적합할지 한번 고민을 해보시고요. 그 부분이 어느 정도 정해졌다면 몰타스토리로 문의 주시면 어, 각각 개인에 맞춰서 어떤 부분을 우선적으로 고려하는지에 따라서 학원 여러 곳을 추천하고 비교해서 어, 등록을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몰타 어학연수는 저희가 출국부터 귀국까지 안전하게 잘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몰타스토리 장경래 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